중량함감을 일단 몇 개 만들어야겠다. 재료가 되려나? 두꺼운 가죽 30개? 충분하지. 일단 우리 둘 것만 만들어 놓자. 방어구가 5개지? 그러면 10개 딱이네. 정리되면 바로 가자. 해골 잡으러. 해골 3개짜리.
네.
그럼 방어구를 새로 만들어서 입고 갈까? <laughs> 그게 낫겠다.
아, 그래야 되죠. 네.
입고 가자 그냥. 아니면 너가 만들어 볼래?
아니요.
<laughs> 농사 질 거야?
농사일을.
그치. 역할을 나눠서 하면 좋지. 근데 만들 줄만 알면 되니까. 갑바, 잠깐만, 하나? 왜 하나밖에 안 되지? 아, 강철개가 필요하구나. 강철개 넣고 하나 둘, 하나 둘, 바지 하나 둘, 하나 둘, 머리 하나 둘. 오케이. 근데 우리 방어구는 창고로. 영석아 봐라. 멋있지? 영석이도 옷 입는 거야?
야,
<laughs> 여자 방어구랑 모양이 다르다. 크롭탑 느낌인데? 크롭탑 느낌? <laughs> 가자. 어두워지겠네? 달이 되게 빨리 움직인다? 왜냐면 하루가 시간이 빨리 가야 되니까 게임상에서는 달이 움직이는 게 보여.
아,
지금은 싸우러 가는 거니까 노예한테 무기 지어줘. 무기. 슬슬 날이 밝아오는 것 같아. <laughs> 해 질 때 나왔는데 벌써 <laughs> 출발.
음. 아, 어디로 가요?
일로 악어 있는 대로 큰 악어. 큰 악어 잡고 저쪽 지나서 거미 하나 잡고 올 때 저쪽 투구 주는 거미 잡고 내려오면 될 것 같아. 앞에 있다. 시비 건다?
네.
아이고, 이거 안 맞았어. 오래버려 부르네. 아, 나 진짜. 오, 야, 씨, 죽을 뻔했다. 오, 씨.
오,
투구 바꾸다가, 어우, 씨. 됐다. 상자 한번 열까? 오, 파피루스 검인데? 잠깐만, 이게 불나는 검이었나? 양손검이다, 양손검. <clears throat> 자, 다음 장소로. 나중에 필요하면 와서 켜니까. 이거 좀 <clears throat> 석탄 좀 갖고 와야겠다. 석탄도 마른 나무 전후로 나무보다 잘 타나 이게?
그렇게 잘 타는 것 같지 않던데요.
그래? <laughs> 조금만 갖고 가보자.
네.
저기 보이지? 거미. 얘는 투명 아니다.
어,
다행이다. 됐어. 준비됐어?
네.
노예도 공격시켜. 공격시켜.
아마 동굴에 있는 거미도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래서 찍는 모션에서 피하면 되거든. 보이면은 얘도 잡기 쉬운데 거긴 안 보이니까 무게가 꽉 차고 스태미나가 빨리 안 차.
음,
무거운 거 쟤한테 줘야겠다. 짐꾼한테. 도끼가 출혈 걸어줘서 너무 좋아. 몇 스택까지 되더라? 4stack까지 쌓였는데 6stack까지 됐다.
아,
아, 근데 그게 없어. 좀만 더 빨리. 아, 스태미나가 없어하고 스택을 계속 못 쌓네. 에이, 없어졌다 스택. 시체 파밍은 형이 할게. 이코로 여기서 많이 나오니까 형 곡괭이가 많이 캐지니까.
네,
오케이. 저번에 얘 잡고선 딱 곡괭이 바꾸는 사이 어떤 놈이 사이 여기서 보고 있다가 와서 이것만 캐갖고 열쇠만 먹고 가는 새끼들이 있었다.
네. 아씨,
그래서 끝까지 자체로 죽였어. 그때 PVP 할 때거든. PVP 서버 할 때라서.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 전투하느라 이제 있는지도 몰랐지. 거미상자는 이쪽에 있어.
어디요?
여기 형 있는데.
아, 여기네.
아, 창이야. 씨. 저번에 너 먹었던 창 있잖아.
음, 네.
가면서 전갈도 잡아볼까 그냥? 방어구도 새로 뽑았으니까.
아, 네.
전갈 근데 되게 아프다. 거미랑 악어가 제일 쉬워. 그리고 여기 죽으면 여기 이게 딱 그 루트야. 여기 올라가면 네임드도 있을 수 있고 여기 짐꾼 있거든 위에. 여기 짐꾼이 있다. 운반꾼도. 오케이. 형 있는 데로 와봐 형서가. 오, 여기 내려가기 좋겠다. 오, 좋아. 이런 애들은 thank you지. 여기 보면 여기 막 핑크색 여기 연기 나오는 데 있지.
어, 이게 뭐야? 깜짝이야.
이게 오벨리스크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지도를 만들면 텔레포트를 할 수 있단 말이야.
네,
그 텔레포트를 하려면 여기 오벨리스크를 찍어야지 이쪽으로 올 수 있어.
네.
텔레포트 하면 이쪽으로 스폰이 될 수 있거든. 그래서 여기서 X 버튼으로 소통하게 일단
음, 음.
눌러. 근처 가서. 그리고 보면 일로 와봐.
어, 잠시만요. 저 화장실.
여기 책 있지? 여기 책 읽어. 바닥에 형 있는데. 읽었어? 너 그리고 여기 계속 있으면 피가 보라색으로 반대쪽으로 깎여. 일로 와봐.
네.
찾지? 그러면 여기 얘가 요거 해놨어. 일로 와봐. 여기 가까이 가면 풀릴 거야. 됐지?
오, 그럼.
그리고 봐봐. 여기 밑에 떨어지, 잠깐만. 하이에나. 야, 조심해, 조심해. 떨어져, 떨어져. 오, 깜짝 놀랐네. 저기 보면 여기 밑에 떨어지지 않게 잘 봐.
네,
저 밑에 무슨 공룡 보여? 밑에 뼈 공룡? 쟤를 잡으면 뼈 갑옷이라고 해서 용뼈 갑옷 있어.
네, 네,
그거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얻을 수가 있거든.
네.
근데 저거를 얻으려면 원래 저쪽 끝에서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 근데 글로 들어가면은 몹들이 많아갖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저 요 밑에 있는 저기까지 가려면은 거의 이 뭐라고 해야, 오염이 거의 한 3분의 1 정도 달거든.
네.
근데 지금 정면에 보면은 엘리베이터 두고 설치해놨지.
아, 네.
저거 개꿀이야. 저거 타고 내려가면 돼. 나중에 <laughs> 파밍할 때 아주 개꿀이야. 가자. 전갈 잡고 동굴에 있는 거미 잡고 그러면 딱 들어가면 되겠다.
엘리베이터는 아무나 탈 수 있나 봐요.
그렇더라고. 그래서 나는 아무나 타는 거 싫어서 난 저 엘리베이터 스위치 부분까지 난 벽까지 만들어서 문까지 만들어놨어. 나만 타게. 이 뿔 달린 애 있지. 얘. 얘 잡으면 자꾸랑 식칼 있지. 식칼. 식칼로 얘를 깨면, 너 식칼 있니?
네, 네, 있어요.
그럼 고급 고기 나온다?
맛있는, 아, 최고급 고기.
그지? 나오지. <laughs> 뿔 달린 애 또 있다.
아,
고급 고기도. 아, 고기는 상하니까 고급 고기 만들어도.
네. 근데 아까 냉장고 하나 있는 거 있던데.
근데 그거를 만들려면 재료도 필요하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그 냉장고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얼음을 넣어놔야 돼. 근데 그 얼음을 저기 위에 설상 가야 되는데, 지금 이 갑바로 가면은 좀 약간 잠깐은 갔다 올 수도 있겠다.
아, 얼음 거야.
말 타고 말 없으면 안 돼. 죽을 수도 있어. 조만간에 한번 올라가야 돼. 여기 바로 정갈 있거든? 좀 날 밝아지면 잡자. 어두워갖고.
네.
여기 마을 하나 더 있거든? 거기 가서 마을 한번 털자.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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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성, 여기 네임드 있다, 네임드 있다. 노예 데리고, 노예 데리고 가라 그래. 데리고. 오, 안 돼, 안 돼. 와, 씨. <laughs> 데리고, 멀리 가, 멀리 가. 와, 네임드. 노예한테 몽둥이 지어주는 거야. 일단 멀리 가서 해야 돼, 멀리. 지어줬어?
몽둥이 했어요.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 깜짝 놀랐다.
자, 세 명이서 때려.
됐다, 기다렸다. 갑자기 고기 오고 수거해와, 수거, 수거.
네, 고기요.
그래서 기름 짜는 데다가 싹싹싹 넣어놔. 아, 노예수를 하나 더 만들까? 아, 얘도 목수네. 아이.
목수라고요?
목수인데 좀 데미지를 세게, 얘로 이제 만약에 뭘 만들면, 봐봐, 여기 보면 마크가 칼 마크 있지.
아, 무기.
칼 마크는 그 무기 데미지 관련이고, 방패 그림이 있는 거는 방어구 내구도, 방어구, 그리고 그 뭐라고 해야, 아령 그림이 있어.
네. 어구,
아령. 그거는 무게를 좀 작게.
음,
저거 말고 그 대장장이 같은 모양에다가 칼 그림이 있는 게 최고인데, 아니, 망치 그림 그게 있어야 되는데 아깝다.
음.
뭐 저게 어디야? 오케이, 밖에 있어?
아, 입구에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또 저 해 지는 거야? 어두워지겠네? 어차피 동굴 안에 들어갈 거니까. 일자리, 일자리 다 줘줘. 여기 마을 먼저 한번 NPC 좀 보고 올게. 저는 나의 재물이다.
모래바람? 아, 또 모래바람 본다, 영석아. 동굴 들어가자.
네.
그 모래바람 잠깐만. 나 그럼 무기 수리 좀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얘도 내구도가 좀 달았어. 머리가. 머리 내구도 얼마나 달았니?
궁수 네임드 있는데?
어디? 아, 얘 소로슈트지? 얘는 버려도 돼. 죽여도 돼.
안 죽여도 돼.
죽여도 돼. 별로 안 세. 영석이 그 무기 수리하는 투구 내구도 많이 달았니?
아니야?
나 많이 달았어. 하도 수리를 많이 해갖고.
거의 새 걸. <laughs>
왜냐면 나는 이거 곡괭이가 이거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수시로 나는 해야 돼갖고. 끝났다. 가자.
동굴이 밑에죠?
여기 형 있는데. 여기 위쪽이야, 위쪽에. 들어가서 쫄만 정리해 놓을게.
네.
어? 보스 어디? 여기다. 아, 여기 투명이다, 영석아. 자, 또 나왔나? 어? 어디지?
네, 가면 안 나왔어요.
가면 나왔어? 투구. 안 나왔어?
네.
아깝다. 열쇠는?
열쇠는 나왔어요.
열쇠 열어봐. 도끼 나오면 좋겠다.
파피루스 검.
아까도 그거 하나 나왔어. 가자, 가자.
24. 이게 좋은 거에 망치가 좋은 거야.
칼 써봐, 이거 저거 데미지 비교해봐. 그 데미지가 방어, 그 체력에만 피해를 주는 건지 아니면 방어도에도 피해를 주는 건지 그것도 봐야지.
아, 61, 24.
전갈 잡고 동굴 들러서 네임드 확인하고, 아, 거기 악어까지 잡으면 되겠다. 반대로 오면서.
네. 망치를 얘를 줘봐야겠다.
망치 개주고 칼을 넣었어. 그게 낫겠다. 일로와, 정갈아. 거기 올라가서 쏴, 영석아. 여기 위에. 조심해.
아우.
쟤 좀 휘두르는 게 가장 아파. 꼬리 휘두르는 거. 됐다. 영석이 이거 갖고 싶다 그랬나?
오.
그 출혈 걸기 좋아.
이건 투척칼이구나.
투척이야?
네.
한번 봐봐.
이거 아니에요?
이거야. 투척칼이라고 이게? 아, 투척칼이라고 써있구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투척칼이었어. 양손검 그건 줄 알았네. 단도. 아까 네임드 먹었던 마을 한번 가고.
네.
단검 엄청 약해요.
약해? <laughs> 쓰레기네.
네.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 벌써 3시 40분이야.
아, 그러네.
여기 마을 한번 들리고 상자 두 개만 뿌려먹고 바로 들어가자. 집으로.
네.
이 마법사는 뭘 할 수 없나? 그게 어디냐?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마법사 내가 기절시켜놨거든? 우석이 너가 한번 데리고 가봐.
네.
여기 상자 좀 뿌릴게.
네.
그 형 동굴 들어가서 동굴 노예도 한번 보려고. 연금술사 네임드가 있긴 한데 하나 이거 해야겠다. 너 있는데 찾아올 수 있겠어?
동굴 앞까지 온 것 같은데.
거기 앞에 보면 입구에 내가 그 마법사 기절시켜놓은 거 있거든? 한번 찾아봐. 있을 거야. 그거 데리고 가. 여기 연금술사 데리고 갈게.
제가 3명 있네.
거기 말고 그 들어가는 입구에서 오른쪽 밑에 쪽에 있어. 입구 오른쪽 밑에.
안 보이네.
안 보여? 형 지금 나갈게. 아직 못 찾았어? 동굴 앞에 있지?
네? 어디요?
여기 보여? 여기 형 서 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보여? 얘는 보여 그럼? 얘는?
네, 얘는 보여요.
얘? 그럼 이거 얘를 데리고 가.
네, 얘를 데리고.
가자. <laughs> 아이 참. 끌고 가는 거 진짜 보면 볼수록 웃긴단 말이야. 악어 상자 하나 열고 가야겠다. 바로 오른쪽으로 쭉 가. 좋은 게 안 나오고 그냥 망치만 나오냐? 집에 들어갔어?
네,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알차게 털었네. 노예도 많이 잡고. 오, 마법사 마크가 저러네. 이거 안 돌려놨었네. 아, 죽.
아,
아, my god. 죽 만들어 놓고선 깜빡하고 그냥 나갔다. 죽은 이빠이 만들어 놨는데. 그래서 이거 방패 하나 이거 챙겨놔.
네.
이거 추운 지방에 가면 요거 방패를 들면은 약간 견딜 수 있거든?
네.
속성 보면은 아마 추위에 강하다고 꽉 5개 꽉 차 있을 거야. 게이지가.
노예를 꼭 죽을 먹여야 되는 건 아니죠? 죽이네.
여기서는 일 시킬 때는 죽을 항상 해줘야 돼. 무조건 죽이야. 여기 이렇게 taming 할 때는. 죽 말고는 안 먹었던 것 같아.
아, 죽도 상하는 죽이 있네.
상해. 어쩔 수 없어. 많이 나오니까.